헤어지제. 우짜겠노? 지금 뭐 무슨 말을 해도 뭐 귀에 들어오겠나? 몸에 힘도 없고 밥도 안 넘어가고 일도 손에 안 잡히고 슬픈 노래도 다 내 얘기 같고 잠도 안 오고 지금 당장 보고 싶고 진짜 미칠 것 같지. 그때 조금 더 잘할걸, 그때 조금 더 신경 쓸걸, 그때 내가 왜 그랬는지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뭐 하겠노? 이 사랑이라는 것도 그렇다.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잘 안 된다. 진짜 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도 술 먹고 전화하거나 연락 같은 거 하지 말고, 이럴 때는 혼자 있지 말고 친구들 만나서 네 마음속에 있는 거 다 꺼내서 실컷 울고 싹 다 끄집어내라. 그러면 조금이라도 나아질 기다. 원래 밤이 지나면 아침이 온다 애가. 시간이 약이다. 약이라서 조금 쓰지만 시간 지나면 다 지나갈 기다. 그러니까 힘들어도 힘내라. 알겠지?